이 저가 라켓이라고 하죠. 저가 라켓들 중에 정말 가성비 좋았던 라켓들이었던 것 같아요. 거의 손에 꼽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정말 사용을 해보시고, 아, 뭐 비싼 라켓이 다 좋진 않구나, 아, 이런 라켓도 있구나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끼선생입니다. 오랜만에 가성비가 좋은 라켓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아마 이 라켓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 라켓들이 어떤 거냐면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인데요. 제가 하나씩 비교를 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이 라켓들을 제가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리냐면 정말 가격도 좋고 정말 성능도 괜찮은데 꼭 소개를 시켜 드리고 싶었거든요. 사실 실사용 시기가 6개월 정도 되는데요. 이 라켓들을 제가 왜 이렇게까지 시간이 걸렸냐면 사실 단점을 찾으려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단점도 물론 있긴 있지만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들을 업로드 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고, 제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는 모델이 뭐냐면 바로 이 모델입니다. 모델명은 트라이온 브랜드의 멘탈 커버라는 라켓인데요. 자, 이렇게 색상이 보시면 블랙 색상과 핑크 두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 라켓의 스펙은 79에서 81g입니다. BP가 이제 밸런스 포인트라고 하죠. 밸런스 포인트가 285에서 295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 라켓들의 가격이 얼마냐? 6만원입니다. 6만원. 제가 사용해봤던 이 저가 라켓이라고 하죠. 저가 라켓들 중에 정말 가성비 좋았던 라켓들이었던 것 같아요. 거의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괜찮았던 라켓이고, 제가 왜 그 이유를 좀 분석을 나름대로 해봤는데 이 라켓들이 저가지만 풀 카본 소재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풀 카본이라서 고텐션 작업에도 무리가 없고, 그리고 이 라켓의 뒤틀림이라고 하죠. 이 견고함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 샤프트 강도도 너무 하드하지 않은 스타일이어서 이 라켓을 사용하는데 정말 큰 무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뒤에 다른 모델들도 제가 사용 후기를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이 세 가지 모델 중에서 이 멘탈 커버 이 라켓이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손에 제일 잘 맞았던 모델이었습니다. 이 라켓을 잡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데, 전 이 라켓을 잡았을 때 정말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일단 저는 라켓에 이 핑크 색상이 있으면 일단 좋아하기 때문에 외부 디자인이나 색감부터 좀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 샤프트 탄성이나 이 무게감이 제일 저한테 맞았던 라켓이 아니었나 싶거든요. 그래서 샤프트가 부드럽기 때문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내가 어떤 라켓이 맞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다루기가 쉽고 조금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정말 큰 무리 없이 금방 쉽게 누구나 적응을 할 수 있는 모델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입문자용으로 이렇게 제가 리뷰를 하고 있지만 초보자분들이나 중상급자분들도 사실 사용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라켓이 물론 비싼 라켓들이 기술력이나 라켓이 당연히 좋겠지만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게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정말 이렇게 가성비 좋은 라켓들 이렇게 저희가 행사를 할 때 꼭 써보셨으면 하거든요. 라켓 정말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라켓을 추천을 해드리진 않는데 가격 대비 정말 좋아요. 만약에 제가 제 주변 지인들이나 제 가족, 주변 사람들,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 사람들, 지인들이 운동을 한다 그러면 저는 이 모델들을 꼭 추천을 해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모델 인테그랄 500 레드 색상이죠. 디자인이나 색상을 이렇게 보실 텐데 이 라켓의 특징은 이 헤드 프레임이 소드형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헤드 프레임이 소드 잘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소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세 가지 모델 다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이 라켓의 특징은 소드 몰드이기 때문에 이 공기 저항을 덜 받아서 스윙 스피드가 조금 더 빨리 나오는 그런 장점들이 있고요. 대신에 이제 프레임이 조금 얇다 보니까 이제 미스가 나거나 하면은 조금 진동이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뭐 그거는 어떤 라켓을 사용하셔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사실 큰 문제는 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테그랄 500의 스펙은 77에서 79g, 그리고 밸런스 포인트가 280에서 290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프트 탄성은 자, 이런 느낌입니다. 앞서 제가 느꼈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멘탈 커버보다는 샤프트 탄성이 조금 더 있는 편입니다. 왜 이 샤프트 대를 조금 더 탄성 있게 했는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게가 조금 더 가볍기 때문에 77에서 79g이기 때문에 가벼운 라켓에 너무 샤프트까지 너무 말랑해버리면 뭐 장점을 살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단점들을 살리기 위해서 샤프트 탄성을 조금 더 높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용을 했을 때 두루두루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전위에서도 조금 빠르게 준비가 다 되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후위에서도 스윙이 좀 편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인테그랄 500은 이렇게 블랙에 레드 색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라켓을 추천드릴 만한 분들은 경량 라켓이면서 소드 몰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드라이브 싸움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전위에서 빠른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인테그랄 700. 인테그랄 700은 이렇게 화이트에 블랙 색상. 이게 전체적으로 색상이나 데칼이라 그러죠. 이런 것들이 저가 라켓에 보기 힘든 되게 퀄리티가 높은 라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테그랄 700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무게는 80에서 82, 그래서 밸런스 포인트는 285에서 295, 샤프트 탄성은 자, 이렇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샤프트 탄성은 세 가지 중에서는 인테그랄 700 모델이 샤프트 탄성이 더 탄성감이 있는 라켓, 조금 더 덜 휘어진다 라고 표현을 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테그랄 700 모델은 사실 이 무게도 이제 사유 무게지만 80에서 82g의 좀 가벼운 라켓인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후위에서 되게 손맛이 좋았던 라켓이었어요. 볼을 잘 눌러주는 전달감이 좋았던 라켓이었던 것 같고, 스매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근력이 조금 좋으신 분들도 사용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라켓을 정리를 해보자면, 멘탈 커버가 전위에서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 빠른 푸시나 드라이브, 빠른 연결 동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테그랄 500, 빠른 드라이브 싸움, 서드형 프레임이라서 빠른 드라이브 싸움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인테그랄 700 화이트 블랙은 후위에서 조금 스매싱을 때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세 자루에 대한 금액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금액을 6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6만원인데 제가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선착순 100자루, 그러니까 한정 수량으로 100자루까지 거트 작업을 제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6만원에 거트 작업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금액이고, 그리고 택배비도 저희가 부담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켓 한 자루당 이제 헤드 커버와 오버그립까지 제가 그렇게 챙겨드리는 걸로 100자루까지 이벤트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정말 꼭 사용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6만원인데 스트링 작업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라켓도 풀카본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사용을 해보시고, 아, 뭐 비싼 라켓이 다 좋진 않구나, 아, 이런 라켓도 있구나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분명히 있으니까요. 방과 후 학교, 그리고 초, 중, 고, 대학생, 우리 동호인 분들까지 정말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는 스펙의 라켓이니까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셔서 후기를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옵션에 그립 손잡이 교체도 설정을 해 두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라켓을 받아서 바로 사용하고 싶다, 그리고 나는 입문자라서 그립 교체 그런 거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손잡이 그립 교체 옵션을 선택을 해 주시면 저희가 이 기본 오버그립을 다 제거를 해서 underwrap 밀로 스펀지를 감아서 그 위에 새 그립으로 작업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시타 영상들이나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구독하셔서 자주 소통하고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끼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